비합니다. 제가 아까 찍었는데 갑자기 끊겨가지고 다시 찍는 거예요. 먼저 이렇게 무슨 이렇게 판때기 같은 데다가요. 판때기 같은 데다가 다 아실 건데 판때기 같은 데다가 해주실 거예요. 저거 잠깐만 이거 하고요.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런 <clears throat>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 할 것 같네요. 이런 케이크 판때기 갖다 산사탕을 넣어주세요. 그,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초코 시럽은 알겠지만요. 초코 시럽 있는 분들도 있고 없는 분들도 있는데 초코 시럽은 저, 저, 그 뭐지? 구독 들어가, 들어가시면요. 놓을 거예요. 네, 이렇게 있고요. 이제 초코 시럽은 마이에 할 거고요. 이제 저거, 어, 이거. 이거를 할 건데 미사사에서 산 건데 저가 이거 할 거예요. 먼저 키위를 넣을 거예요. 키위를 넣을 건데 이렇게 키위는 어, 이렇게 네, 이렇게 넣을게요. 이렇게 잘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넣고요. 저거 차례차례 넣을 거거든요. 아, 이거 잘라줬네. 저가 별로 없어가지고요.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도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있고요. 사과. 아, 맞다. 이것도 이상하지만 그래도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다가 저가요. 사과랑 딸기를 넣을 거예요. 사과랑 딸기를 넣을 거니까요. 잘 봐주세요. 아, 손 떨린다. 네. 어, 잘 보시면요. 잘 보시면. 안 돼. 아, 망했어. 아, 이렇게 하면 됐구나. 네, 지금 모양이 나올 것 같네요.
이제 마지막 딸기를 넣을 건데 딸기가 제일 이뻐가지고 짱이 예뻐. 짱, 진짜 짱 예뻐요. 네. 아이고. 네. 별로 안 이쁘지만요. 그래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포도를 넣어줄게요. 청포도. 원래 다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과일, 초코, 청, 과일, 청포 이렇게 넣었어요. 아, 토마토. 네, 이렇게 됐고요. 네, 이렇게 이쁘게 됐는데 그래도 이것보다 낫잖아요. 이것보단. 이것보다 낫으니까 그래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감사합니다. 바이.